좀 이렇게 깎아주고 그러면 너무 좋겠는데 또 그런 게 또 있다면서요.
<laughs> 네네네. 더 작은 금액으로 세금 내게 배려를 해주고 계세요.
중요한 건 이게 국내 주식형뿐만 아니라 어떤 ETF, 그게 뭐 파생이든 주식이든 상품이든 달러든 이티에프가 비과세라고요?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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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팀장님, 이티에프는 일반 주식과 다르게 세금이 조금 복잡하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어떤 분들은 이티에프에 세금이 없는데? 하는 분들도 계세요. 이티에프는 세금 뭐가 다른 건가요?
네, 그 이티에프의 과세, 세금이 음. 생각보다 좀 복잡해요. 그래서 음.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경우도 많고, 그 우리 도훈 씨 말씀처럼 뭐 이티에프는 비과세다 이렇게 막 이렇게 이해하시는 분도 있고 있는데 오늘 잘 제가 정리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일단 이티에프의 세금 과세에 대해서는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두 가지.
네, 첫 번째는 십오 점 사 퍼센트.
십오 점 사 퍼센트 세율.
예, 세율이죠. 그래서 이제 세금이 과세될 때 항상 십오 점 사 퍼센트로만 과세가 된다.
음. 네.
두 번째는 배당소득세입니다.
배당소득.
네.
어, 배당 받을 때 배당소득세 내는 건데 이티에프는 그냥 다 배당소득세로 불리는 건가요?
네, 그게 조금 의아해 하실 수 있는데 보통 우리가 은행에서 예금을 해서 이자를 받았을 때 이자를 받은 금액에 대해선 이자소득세를 내고요.
네. 음. 음.
우리가 삼성전자에 투자했는데 삼성전자가 주는 배당금을 받았을 때 배당소득세를 내고요.
그쵸.
이건 굉장히 이렇게 이해가 되는 거잖아요.
음.
근데 우리, 우리나라의 독특한 과세 제도가 이제 펀드에 투자해서 이익이 났을 경우 그 이익금에 대해서는 배당소득세를 또 과세합니다.
어.
네. 근데 그 네, 이티에프는 네, 펀드에 속해져 있기 때문에 네, 이티에프도 펀드 과세에 이제 준하게 돼서 이티에프로 이익이 나신 금액에 대해서는 십오 점 사 퍼센트의 배당소득세가 과세되는 게 정확한 사실입니다.
이티에프는 펀드다. 그쵸. 음. 음. 근데 이 십오 점 사 퍼센트가 모든 이티에프에 다 적용되는 게 아니라 비과세도 있잖아요.
네. 네, 이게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ETF 투자가 대부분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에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음. 네.
근데 하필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만 비과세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 모든 이티에프가 비과세겠구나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국내 주식형에 한해서만 비과세 혜택이 있고요.
음. 그쵸. 음.
나머지 이티에프에 대해서는 다 십오 점 사 퍼센트의 배당소득세가 과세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 국내 주식형 이외의 이티에프에 대해서는 십오 점 사 퍼센트다 하는데 우리가 국내 주식형은 그러면 전혀 세금이 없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국내 주식형의 경우에도 그 이티에프를 사서 뭐 가격이 올랐을 때 팔아서 이제 이익이 난 데서는 과세를 해주지 않지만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는 보통 그 ETF 안에 국내 주식이 들어가 있거든요.
음. 음.
뭐 삼성전자든 현대자동차든.
음.
이런 주식들이 또 내 보내주는 이제 배당금이란 게 있거든요. 이 배당금을 이티에프가 잘 갖고 있다가 이걸 ETF 투자자한테 분배금이란 형태로 제공을 해드리는데, 그렇게 배당금이 원천이 돼서 어, 투자자가 돈을 받는 분배금의 경우에는 과세가 됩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에 투자할 때 내가 싼 가격 만 원에 사서 만 이천 원에 예를 들어서요.
음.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서 수익이 난 부분에서는 과세하지 않지만 일 년에 뭐 한 번, 두 번 이렇게 배당을 주는, 주식들이 배당을 주는 것들을 간접적으로 이티에프를 통해서 받으셨던 경우에는 그 배당금에 대해서는 십오 점 사 퍼센트로 과세가 된다. 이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궁금한 게 ETF 같은 경우에는 손실 나면은 세금 안 내도 되나요?
네.
사실 펀드 같은 경우는 손실 났을 때도 어떨 때 보면은 세금 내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네. 펀드, 일반적인 펀드와 이티에프의 과세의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가 이티에프는 어, 손실이 나면 절대 과세하지 않는답니다.
음.
펀드 같은 경우는 손실이 났던 경우에도 뭐 환차 이익을 통해서 과세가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그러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조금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죠.
음. 그쵸.
나는 손실을 봤는데 또 세금도 내야 되고.
음.
근데 이티에프는 그런 약간 불합리하게 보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아예 없고요.
음.
이티에프는 이익이 낸, 이익이 난 경우에 한해서만 십오 점 사 퍼센트로 과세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편하게 네, 이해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우리가 비과세인 거 그리고 십오 점 사 퍼센트 내야 되는 거 이렇게 구별해서 알려드렸는데 이 십오 점 사 퍼센트도 사실 네. 좀 이렇게 깎아주고 그러면 너무 좋겠는데 또 그런 게 또 있다면서요.
<laughs> 네네네. 네네네.
음.
이게 일단 뭐 이티에프로 투자해서 번 돈의 십오 점 사 퍼센트를 과세되는 게 거의 최대치이기 때문에 그 정도로 생각하고 투자하시면 그거보다 더 많이 세금을 낼 일은 없으시고요.
음. 일단 십오 점 사다 이렇게 인식을 하면은 마음 편하다.
네. 마음 편하신데 대신 십오 점 사 퍼센트를 다 안 내고 조금 더 세율이 낮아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네, 이런 경우예요.
음. 음. 언제요?
보통 그 이티에프로 과세를 할 때 무조건 예를 들면요.
음. 음.
그 도훈 씨가 일억을 투자하셨는데 이티에프를 통해서 천만 원을 수익이 났다.
음. 음.
그러면 천만 원 이익금에 대해서 십오 점 사 퍼센트를 과세하면 백오십사만 원이나 이렇게 세금을 내야 되거든요.
네. 음.
이렇게 세금을 내기 직전에 그 이제 과세를 하는, 이제 세금을 내게 하는 이제 과세 당국에서 일단 이익금하고 어떤 금액하고 비교를 해가지고 둘 중에 작은 금액으로 어, 유리하게 도와주시는 거죠.
음. 음. 음.
이, 예, 어떤 금액하고 이익금하고 비교를 해서 더 작은 금액으로 세금 내게 배려를 해주고 계세요.
어떤 금액? 음. 그럼 어떤 금액이 뭔지가 가장 중요한데요?
네, 그 어떤 금액은 바로 과표 기준가입니다.
음. 과표 기준가. 이거 사실 세금 관련해서 이 단어 많이 보긴 했는데 단어 자체가 일단 어려워요.
네, 네, 네. 네, 너무 어렵죠. 네, 네.
음.
그 세금을 부과하기 위한 기준가란 뜻인데요.
음.
매일매일 이티에프는 하나의 과표 기준가가 나옵니다. 음. 그래서 과표 기준가를 통해서 내가 이티에프를 산 날과 판 날을 비교해서 과표 기준가 상승분에 의한 이익이 음.
음.
원래 내가 벌-, 벌어들은 아까 도훈 씨 같은 경우 천만 원이 되겠죠? 그 이익과 비교해서 과표 기준가 상승분이 더 적게 된다면 적은 금액을 기준으로 십오 점 사 퍼센트를 과세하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뭐 어떤 투자자분들은 이익은 천만 원이 나셨지만 과표기준가 상승분은 오백만 원밖에 안 됐기 때문에 세금이 원래 생각했던 백오십사만 원보다 절반으로 줄어드는 경우도 있으시거든요, 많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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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 세금은 보통 이익금의 십오 점 사 퍼센트를 과세하지만, 어, 과표기준가가 만약에 그거보다 덜 상승했으면 그거보다 적은 세금을 내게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우리가 국내 주식 관련해서 이티에프에는 일단 비과세 된다는 부분을 알려드렸는데 주변에서 요즘 레버리지 투자를 많이 하는데 어, 레버리지 투자에는 세금 없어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음.
근데 레버리지는 주식형이 아니잖아요.
네.
세금이 없는 거예요?
아, 레버리지나 인버스 투자자가 요즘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세금에 대해서 또 많은 이런 오해와 뭐 잘못된 이해와 뭐 이런 게 있으신데, 네, 레버리지와 인버스는 기본적으로 과세 대상 이티에프입니다.
일단 오해다.
그래서 레버리지나 인버스 이티에프가 비과세다라고 하신 분들은 이제 마음을 좀 바꿔 먹으셔야 돼요.
음.
아, 이게 과세가 될 수도 있다.
음. 혹시라도.
예, 있다.
음.
이렇게 이해하셔야 되고요.
음.
레버리지 이티에프도 일단 국내 주식형으로 분류되지 않기 때문에 비과세 대상 이티에프가 아니고요.
음. 음.
레버리지 인버스 이티에프도 어, 아까 설명드렸던 원칙대로 이익금과 과표기준가의 상승분을 비교해서 더 작은 금액으로 십오 점 사 퍼센트를 과세하게 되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레버리지나 인버스에서 이익을 많이 내신다고 해도 그것과 비교하는 과표기준가 상승분이 거의 발생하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레버리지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거의 과표기준가 상승분이 연중 내내 거의 없는 경우가 많고요.
음. 음.
인버스는 연중에 아주 가끔 뭐 과표기준가가 약간 상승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익을 얼마를 내셨든지 간에 과표기준가가 상승하지 않았다면 세금이 아예 없고요.
음. 오.
과표기준가가 아주 조금 상승했다고 하면 거기 부분에 대해서만 십오 점 사 퍼센트만 세금을 내기 때문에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가끔 아, 레버리지나 인버스 이티에프는 세금이 없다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으시지만 그건 사실과는 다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미한 부분에서만? 음. 세금 없다. 음. 음. 있긴 있지만 거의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거의 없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한다.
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네. 아, 정확하게 이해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팀장님, 그러면 세금 관련해서 꿀팁 주셔야죠.
네. 네, 이거는 도훈 씨가 너무 열심히 들으셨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알려드리는 꿀팁인데요.
<laughs> 네.
그 제가 이미 설명해 드렸다시피 이익금 대신에 과표기준가가 더 적다면 과표기준가로 과세가 되잖아요.
음. 그쵸.
근데 보통 요즘 이티에프 투자하시는 분들은 당일에 데이 트레이더라고 하시는데 당일 아침에 사셨다가 오후에 혹은 저녁, 그러니까 장이 마감하기 세 시간 반 전에 매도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어. 네. 음. 음.
그렇게 한 날짜에 매수하고 매도하셨다면 이티에프를 어떤 이티에프를 거래하셔도 세금이 없습니다.
음. 중요한 건 이게 국내 주식형뿐만 아니라 어떤 이티에프, 그게 뭐 파생이든 주식이든 상품이든 달러든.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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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금 이티에프, 골드 이티에프에 투자했는데 아침에 샀다가 운이 좋아서 오후까지 한 이 퍼센트가 상승한 거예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제가 이 퍼센트만 수익을 취하고 그걸 매도해도 원래는 보통 세금이 나오는데 그날 당일날 매매했기 때문에 과표기 주가가 변한 게 없기 때문에 아, 결국 과세는 되지 않는다, 세금을 내지 않는다, 이런 꿀팁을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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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TF 세금 관련해서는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십오 점 사 퍼센트 그리고 배당 소득세. 그런데 이 십오 점 사 퍼센트도 국내 주식형 관련해서는 부과되지 않는 비과세라는 점 기억해 두시고요. 그런데 국내 주식형도 이 분배금, 배당금에 관련해서는 십오 점 사 퍼센트가 부과된다는 점도 기억해 두셔야겠습니다. 국내 주식형 이외의 ETF 관련해서는 십오 점 사 퍼센트의 배당 소득세가 부과가 되는데요. 이때도 이익금과 과표 기준가 상승분 가운데 적은 금액의 세금이 부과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아, 좋아요.
알림 버튼도 누르셔야 돼요.
<laughs>